우리 거제도에 여러 횟집이 있는데 참가자미 회를 하는 어, 횟집입니다.
중독성이 배를 예.
이게 이게
네.
삼 인이죠. 아까
참가자미 회, 아주 독특하네요.
참가자미 회.
이렇게 참가자미,
참.
삼 인 십이만 원입니다.
예, 참가자미.
네, 삼
음.
자, 이렇게 흔히 먹을 수 있는, 어, 거제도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회는 아닙니다. 참가자미 회 한번
아주 중요하고 어, 특별한
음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참가자미 회. 소리도 또 듣기 좋네요. 음.
어떤 소리요?
요 보이는 거 와사비.
<laughs> 아, 밑에, 밑에, 밑에 그대로 보이네.
예.
음, 음, 와, 맛있다.
오, 예뻐요.
촉촉하네. 참치에 생선에 물에 생선구이 매운탕, 예, 사시, 꽃게 사시미까지 있습니다, 여러분.
자, 참가자미 회 거제도 여행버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치님들.
네.
자, 아주 특이한 참가자미 회.
밥하고 같이 먹겠어요.
음.
자, 들어가겠습니다.
뜨거워, 뜨거운 거 안 되네.
앙!
<laughs> 음. 자, 자,
음,
저는 앙 그 소리가 어찌나 웃음인지.
아, 자, 지느러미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음,
지느러미.
이거 한번 지느러미,
지느러미인지 어떻게 아세요?
지느러미 맛있다고.
진, 아, 지느러미 맞네.
음, 음, 맞아요, 맞아요.
알겠어. 그 옆에 우리 고기 보면 지느러미 시작되는 부분 있잖아요.
음, 음.
음.
같이 싸먹도록 하겠습니다.
참치 지느러미.
좀 천천히 주셔도 됩니다.
예, 천천히 드세요.
자,
아, 너무 맛있네.
맛있어요?
자,
묵은지 아니에요.
음, 맞아요.
한번 더 먹겠습니다.
묵은지랑 같이 했죠?
음,
또 먹겠습니다.
예, 묵은지.
앙!
음, 음, 와, 맛있어. 음, 맛있어. 음, 음, 와, 넘어간다.
참가자미회 상추에 싸서, 그리고
<laughs>
예.
마늘 올리고, 그리고
다 자기 파판이 있어요. <laughs>
이건 깔치 속젓입니다.
음,
참고로 깔치 속젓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.
음,
자, 참가자미회 한번 싸서
멍게,
부산에서는 멍게라 하죠.
먹겠습니다.
우렁생이,
우리 거제에서는 우렁생이인데 그게 표준말이에요.
자.
음,
그럼에도 불구하고 멍게 멍게 이렇게 빨리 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성질 급함.
음, 음, 그래.
저 우리들은 오늘.